용띠 같은 경우는 되게 이 사람들은 굉장히 색이 호불호가 강합니다. 청록색, 그 다음 보라색, 그 다음에 어, 이 어두운 빨간색 있잖아요. 진, 그러니까 밝은 빨강 말고 좀 강렬한 거요. 진빨간색. 어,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래서 그거 활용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그런 걸 나한테, 아니 옷이 아니더라도 소지품이든 내가 갖고 다니는 뭐 애용하는 것이든 뭐 책도 괜찮고 뭐 나름대로 어, 뭐 머리띠든 핀이든 여러 가지 그런 거를 참여하셔, 참고하셔갖고 나한테 이롭게 하면은 나한테 행운의 색을 불러 일으켜주는 그런 색깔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어, 원숭이, 그 다음에 쥐띠, 닭띠, 이 띠들하고 나하고 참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일을 도모할 때는 이, 이 띠들하고 같이 일을 도모하셔갖고 계획을 갖고, 그리고 만약에, 만약에 동업을 한다 그래도 이 띠들을 어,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어, 이쪽은 어, 방위가 서쪽이 나하고 맞아요. 해, 이렇게 어, 떨어지는 서쪽이 맞으니까 서쪽으로 어, 조금 나한테 길하다. 이거를 잘 아시고, 뭐 방위 같은 경우는 이사라든가 개업이라든가 장소라든가 이런 걸 참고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서쪽이 나한테 좀 이렇구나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 다음 뱀띠 같은 경우에는 어, 아예 튀려면 튀고, 아니 근데 분홍색도 튀긴 타요. 그렇지만 분홍색은 나름대로 모르게 어딘가 모르게 음, 순박하고 왠지 모르게 청순한 이런 이미지도 있지만, 그것도 야한 사람이 그걸 입으면 뭐 아니면 그걸 착용을 했다 그러면 엄청 튀는 색깔이에요. 그렇지만 어딘가 모르게 어, 이쁜 어떤 느낌을 받잖아요. 편안, 편안한 것보다 이쁘고 귀엽고 프리티? 어, 프리티? 하여튼 귀염, 귀여운 그런 쪽이거든요. 그런 색깔을 조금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나하고 어울릴 띠는 어, 소띠하고 닭띠하고 원숭이띠 어, 어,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이 띠들하고 같이 여행을 가도 사고 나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그리고 부지에서 사고 나는 것도 괜히 또 나 친구하고 갔는데 이, 이놈의 지집애하고 가다가 지네들이 수다 떨다가 사고 난 거 가지고 또 맞는 띠하고 갔는데 왜 이래요? 나한테 딴지 걸지 마시고 참고하시라는 거예요. 절대 다른 정신 팔지 마시고, 일 도모든 뭐든 제가 말하는 띠들은 같이 동업이든 어, 사업이든 아니면 결혼을 하실 때 어, 이 띠들이 나하고 괜찮다 라고 할 때, 친구를 만날 때, 사귈 때 참고하시라는 거고요. 모든 띠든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 방향 또한 어, 개업이든 뭐든 이사든 문서든 어, 다 똑같이 참고하시는 거지 띠만 어떤 띠만 달라요가 아닙니다. 방향은 다 정해져. 장소, 시간, 그 다음에 어울리는 색깔은 각각의 색깔이에요. 하지만 장소, 그러니까 나한테 맞는 시간대는 각각입니다. 하지만 음, 나한테 어떤 방향, 장소 쪽은 누구든 다 참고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방위는 우리나라는 동서남북 오방 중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방향 쪽은 참고하시라는 거예요. 거기에 내가 뭘 개업이든 동업이든 같이 아시겠죠? 그 다음에 말띠. 말띠는요, 어, 이 말띠는 조금 모티브해요. 조금 그 밝으면 밝다, 어두우면 어둡다. 근데 어두운 것도 아니고 중간 정도거든요. 그래서 어, 이, 이쪽은, 이 띠는 말 같은 경우에는 회색, 응? 그 다음에 노란색, 그 다음에 갈색, 응. 이게 대부분, 대부분 이게 자연을 이렇게 회상할 수 있는 그런 색깔이거든요. 어, 녹색만 자연 아니에요. 친환경 같은 이런 거, 인테리어 쪽으로 집도 어, 이렇게 은근히 어, 이런 식으로 참고를 하셔도 괜찮아요. 이게 굉장히 조금 올드해, 아, 그렇지는 않아요. 올드한 느낌은 아니고 요소 요소 잘 이렇게 구분지어서 활용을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 어, 그 다음에 호랑이, 개띠, 양띠가 어, 본인들한테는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일 도모 같이 하시고 개 같이 하시고, 어찌됐든 어, 소개를 받아도 양띠나 호랑이, 개띠 이렇게 어, 소개를 받아서 친구를 해도 버텨도 무방하다. 음, 방위는 나한테는 맞는 남동쪽. 나는 남동쪽으로 가면은 그게 나한테 좀 맞아. 그래서 그거 꼭 참고하셔갖고 방위가 나한테 잘 맞으면 어, 갑자기 없던 것도 떨어지는 행운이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열두 띠에 대해서 방위라든가 시간이라든가 색깔이라든가 그 다음에 맞는 띠라든가 이런 거 골고루 잘 참고하셔갖고 어, 활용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양띠. 양띠 같은 경우에는 어, 이 갈색, 그 다음에 베이지색 나죠. 어, 갈색도 뭐 이렇게 침침한 건 아니에요. 올드한 거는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좀 튀는 파란색, 파스텔 같이 노란색 튀는 거 있죠. 난 이 색깔 되게 좋아하거든요. 파스텔 계통의 노란 거. 어, 굉장히 조금 뭐라 그럴까? 어, 잘 어울려요. 이 지금 저희 집에도 이렇게 찾아보는 이거 저기 있거든요. 눈에 확 띄죠. 그러니까 내가 어느 자리에 눈에 띄고 싶다 그럴 때는 요런 거, 음, 소지품이든 뭐든 장식품이든 옷을 굳이 이 색깔의 옷을 안 입어도 거기에 나한테 맞게끔 어, 어떤 색을 얘기하면 참고하셔갖고 그걸 가지고 병행하셔서 어떠한 계획이 있다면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 돼지띠, 토끼띠, 말띠 이런, 이런 띠들이 나한테 이롭습니다. 그래서 마치 고향에 온 내 친구처럼, 내 가족처럼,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밀이 유지된다거나 할까? 나에 대해서 뭘 알아도 어, 이 친구들은 나한테 도움이 돼. 그래서 항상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그런 띠가 됩니다.
그리고 방향 쪽은 북쪽. 어, 북쪽이 나한테 이로워요. 북쪽이라서 무조건 어, 나한테 다 좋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그래서 땅을 구매하셔도 그쪽으로 나중에 오릅니다. 어. 그리고 선생님 또 댓글 달 거야. 이거는 선생님 제가 사는 위치에서 봐야 돼요. 어떤 게 중심이에요? 내가 본인들이 사는 곳이 어딘지 몰라요. 예, 아시겠죠? 근데 내가 집에서 출타 밖으로 나가는 경우 그쪽에서 그 방향을 얘기하는 거고요. 회사에서 일을 도모할 때는 회사를 중심으로 나가는 것. 그러니까 즉 내가 머문 곳에서 무슨 계획을 가지고 어디로 행할 때 참고하시라는 거예요. 무조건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현재 내가 뭔 계획을 갖거나 어디를 갈 때 그 방이 나가는 방이나 해서. 그러나 문서라든가 뭐 예를 들어서 어디를 갔다가 어 사업을 해야 돼. 어 뭐 영업을 해야 돼. 개업을 해야 돼. 장소를 부동산 이런 것만큼은 내가 현재 집에서 살고 있는 내 집을 기준으로 한다. 그러나 어 뭐 데이트라든가 뭐 연애라든가 뭐 사람을 만나서 뭐 이렇게 한다. 이런 거는 내가 현재 영업을 하는 곳에서 기준, 회사 기준. 아시겠죠? 문서만 집이에요. 그 외 나머지는 이 방향은 내가 현재 몸담고 일하는, 일하는 곳, 내가 영업하는 곳, 직장, 나가는 기준, 그 입장에서 동서남북 방향을 따지는 거라는 얘기예요. 계획은요. 문서, 땅, 영업, 상업 이거는 내 집 기준입니다. 댓글로 막 그거 하는 거 너무 힘듭니다. 아시겠죠? 참고하세요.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